말하기.
이번 주 토요일 오후에 복지관에서 불우이웃 돕기를 한다고 해요. 이리나 씨가 같이 봉사하자고 했는데 엘레나 씨도 같이 할래요? 혼자 사는 노인들에게 김치를 담가주고 청소를 도와드리면 돼요. 이리나 씨가 전화로 같이 신청한다고 참가 여부만 알려달라고 했어요.
말하기. 그래요? 저도 기회가 있으면 봉사하고 싶었는데 잘 됐네요. 그런데 어떤 일을 해야 하는데요? 저도 신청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그럼 저도 신청하겠다고 전해주세요. 연락해줘서 고마워요.